안녕하세요. 통신사 유튜버 세자마마입니다. 갤럭시 S25 시리즈 분실 파손보험 가입 고민 중이신 분들 이번 영상 도움되실 거예요. 먼저 상품 안내, 월 이용료와 한도는 현재 이미지 참고 부탁드립니다. 다음으로 이럴 땐 통신사 보험 상품 가입을 추천드립니다. 첫 번째, 분실 시 기존 스마트폰을 최대한 찾아보고 싶은 경우 통신사 보험은 분실 시 무료로 최소 30일 이상 프리미엄 스마트폰을 임대해줍니다. 그렇게 되면 분실폰을 찾아볼 수 있는 여유 시간을 마련할 수 있겠죠? 두 번째, SK통신사 한정 스마트 기기도 쓰시는 분들, SK는 휴대폰 보험에만 가입을 해도 갖고 계신 스마트 기기도 함께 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이용료 관리 확실하게 하고 싶으신 분들, 통신사 보험료는 핸드폰 요금과 함께 청구되기에 비용 관리가 쉬우며 만약 새폰 개통 시 삼성케어 플러스와 다르게 기존 보험 상품은 자동으로 해지되기에 보험료 이중납입 걱정 없습니다. 끝으로 통신사 보험은 금융사기나 인터넷 쇼핑몰 및 중고거래 플랫폼에서 사기 피해를 입을 경우 피해 보상도 받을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이럴 땐 삼성케어플러스 가입을 추천드립니다. 첫 번째, 파손이 잦은 분들, 삼성케어 플러스는 파손 시 보상한도 제한이 없어서 액정을 무제한으로 수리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휴대폰을 오래 사용하시는 경우 삼성케어 플러스는 스마트폰의 무상 AS 기간이 2년에서 1년이 추가되어 최대 3년까지 지원됩니다. 2년 사용 후 스마트폰이 고장나서 교체하시는 분들도 계셨죠? 삼성케어 플러스에 가입되어 있다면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. 세 번째, 이용료 최소화. 통신사에 따라 약간 다르지만 매년 갱신되는 보험 상품들은 웬만하면 삼성케어 플러스가 통신사보다 이용료가 더 저렴했습니다. 그 외에도 삼성케어 플러스는 삼성전자의 보험 상품인 만큼 수리 후 보상 절차가 아주 간단하다는 장점도 있습니다. 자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조금이라도 유익했던 자료였다면 영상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더 궁금하신 내용들은 댓글에 질문 주세요. 도움되시는 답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